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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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경민 수사관은 압수물 사무규칙이라는 것을 거론하면서 관봉권이라도 압수물로 들어오면 요걸 뜯어가지고 다 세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대로 보관하는 게 맞죠?
아닙니다.
그러면 아니면 어떻게 하죠?
원형 보존 지시가 있다고 해서 현금을 세지 않고 그대로 보존하는 것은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4조와 11조를 위반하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남경민 새빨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4조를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아까 말씀대로라면은 검찰 여기 압수물 사무규칙 4조에 개수를 해야 되는 것처럼 적혀 있는 걸로 말씀을 여러 번 하셨어요. 그런 내용 없습니다. 그런 내용 없고요. 이게 이제 환가대금 수리할 때 별도 규정이 단서에 있는데 이건 환가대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규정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다 그렇게 넘어가잖아요. 법왜곡이라는 게 실무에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아마 여기 지금 방송 들으셨던 분들은 이거 보신 분 국민들은 다 아, 규정이 있으니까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지. 맞아. 그렇지.
아닙니다.